24, 18번 20이다. 18번 20이고 19는 24, 20은 18, 21은 11. 자, 22는 20, 23은 31, 24는 3, 25는 1200, 1280. 자, 205쪽 간다. 72.
울려가지고.
2-1번은 60이다. 그 다음에 3번은 9, 4번은 9, 5번은 36, 6번은 30. 확률 문제 나왔네. 자, 간다. 자, 한번 쭉 한번 풀어볼게. 자, 해봐.
36. 네.
자, 빠르게 풀 거니까 집중해라. 자, 넘어가.
One more, one
그래?
이거 저기 원모어래요.
more.
4번? 좋아. 자, 괜히 물.
6이랑 16.
네, 정답이 원모어래요.
6이랑 16.
아, 4번?
6이랑 16.
아, 6에 16. 됐어. 자, 넘어간다.
이거는요?
1280.
그리고, 자.
25번 뭐야? 25번 물 100, 1200.
25번 1280.
아, 1280.
1-1번은 72.
72요?
6번? 6번은 10이다. 12, 12.
12.
2-1번은 60이고.
1번은
2-1번 60. 됐냐?
잠시만요.
효소로 다 됐어?
네.
저는 안 됐어요.
자, 간다.
네, 거봐.
자, 간다.
36.
자, 세 명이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가위바위보 하는데 승부가 안 날 수가 있어?
네.
어떻게 하면 안 나?
싹 다 무슨 걸 아니야.
똑같은 거잖아.
그런가? 어떻게 하면 무승부 나냐?
저는 보내고 쌤은 주먹 내고 다른 애는 가위 내는.
난 가위바위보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아, 세 명이네.
세 명이잖아.
세 명이 주먹
가위바위보지?
주먹 가위보를 내는.
가위보나 다 같거나.
아, 이게 가위냐?
네.
가위보? 싸대기?
주먹 가위보.
간다.
짝대기요?
자, 철수 영이 순위가 있다, 이렇게.
싸대기 싸대기.
되냐? 뭐라고? 철수 영이 순위가 있다, 이 말이야. 됐어? 다 가위를 내면 돼, 안 돼?
돼요.
승부가 안 난다, 이 말이지. 그럼 누군가 가위를 냈으면 누군가는 뭐 해야 돼?
가위.
가위를 내셔야 된다, 이 말이지. 잠깐만. 야, 많이 봤자 15번이지. 별로 안 많지? 적당한 느낌으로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이 말이야.
든다.
자,
3P4. 아니, 3P2.
아, 승부가 안 난다 했네.
3P2 아니에요?
아, 주먹을 낼 수도
3P3 아닐까?
나 지금 승부가 난다고 지금 생각했는데.
있고. 아, 가위를 낼 수도 있고.
지현아, 괜찮아?
3P.
어디 안 좋아?
저도 안 좋아요.
어디 좋아?
저
어디 안 좋아?
전 안 좋아요. 저도 걱정해주세요.
일어서도 되죠?
일어서 왜?
이렇게 막.
쌤, 저도
야, 일어서도 되고 춤춰도 되고.
아니요.
물을 마시고 싶은데.
춤춰.
노래만 부르지 마. 춤추는 거 돼.
댄스도 일어나 춤춰.
아니야, 아니야. 쌤, 저도 칭찬, 아니, 저도 걱정해주세요.
춤추는 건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서 들어도 상관없다.
쌤, 저도 걱정해주세요.
나도 일어나면 방해.
잠만 깨면 이렇게 들어도 상관없어. 됐어. 뒤에 사람 방해하지 않으면 돼.
쌤. 아, 안 방해합니다.
난 일어나면 방해가 돼.
쌤.
됐어. 뒤에 서서 들으면 돼. 됐어.
나도 쓰면 선아야, 너가 쓰면 나도 쓰면 돼.
충분히 피곤할 테니까 충분히 피곤하면 서서 들어도 된다 얘들아. 다 이해한다.
정신 차리자.
선생님, 물을 마시고 싶은데 물통에 물이 없어요.
정신 차려야
아, 마시지 마.
그 민초들이야?
그렇지.
아, 그거는 그거 이거 생명.
자, 자, 네, 집중.
내가?
자, 간다.
난 몰라.
몇 분이냐? 벌써 21분이야.
20.
자, 승부가 나지 않는 경우다. 이 말. 승부가 안 난다. 1번, 2번, 3번. 그럼 난 생각이 안 들어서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 승부가 안 난다고 했으니까 1번이 가위를 냈다고 생각해보자. 됐냐? 자, 2번은 뭘 낼 수 있어?
보!
가위!
가위,
주마코.
아.
가바보, 가위? 가위?
밥.
가바보.
가바보.
됐냐? 이렇게 될 수 있잖아.
기억맛.
됐냐? 따따따따. 됐냐? 자, 그럼 3번 뭐 낼 수 있어?
가바보.
가바보다 이거지. 됐냐? 가가가는 승부가 나 안 나? 안 나지? 그럼 너도 오케이.
네.
가가바는?
안 돼요. 네?
되네.
승부가 나요.
승부 되네. 넌 안 되네.
네.
가가보는?
안 돼요.
되지?
아, 이거 바위구나. 승부 나네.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안 나는 경우. 안 나는 경우. 아, 이거 헷갈려 임마.
아, 잠깐. 아, 가위바위보야, 왜 하필.
잠깐만, 헷갈린다. 어떻게 표현하지? 승부가? 승부가 안 나는 거야. 승부가 났지?
나요.
가가보는 승부 났고.
나요, 승부가.
오케이. 그 다음에 샷돌이 가바보. 자, 승부 나냐?
없음?
나지?
네.
승부 났고, 승부 났고, 승부 안 나네?
나요. 나요.
가바.
가바보잖아. 승부 안 나네.
네.
되냐?
네.
그 다음에 샷 따라따따따 가바보. 승부 나 안 나?
준아야, 앉아.
가바. 아하, 그니까 두 개가 같으면 승부가 나버리네. 되냐? 아, 이거 C로 풀어도 되겠다.
네.
자, 그럼 승부? 승부 나. 승부 나 안 나? 안 나. 승부? 보고냐?
네.
승부?
아,
나. 되냐? 이렇게 안 풀어도 됐구나. 자, 그러면 승부가 안 나는 경우 몇 개야?
몇 개지? 하나, 둘, 셋.
세지? 이게 가위, 가위, 바위, 뭐 각각 하나 세 개씩 있겠지. 그래서 몇 가지?
네. 아,
9가지.
그렇네.
아, 쌤, 이렇게 숫자가 작은 건 일일이 다 계산을 해봐요.
다른 방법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넘어갈게.
너무 싫은데.
됐냐? 어떤 경우냐면 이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 이거 C로도 풀 수 있을 것 같다. 한번 풀어볼까?
네.
아니요.
아니야. 야, 풀어봐.
네.
자, 간다. 방금 했더니 우리는 어떤 관찰 결과를 읽었냐?
같은 게 두 개면 게임이 끝나겠다 이 말이지.
네.
세 개면 게임이 안 끝나겠다. 같은 사람이 두 개 있다 이 말이지. 됐냐? 그러니까 가위바위가 있거나 가위 보가 있거나 이런 경우가 있다 이 말이지. 이게 세 명 중에 몇 명이 같아야 돼? 두 명이 같은 걸 내야 되는 거지. 됐냐? 세 명 중에 두 명이 같은 걸 내면 끝나잖아. 그지? 그러니까 3, C, 2다 이 말이지. 됐냐? 세 명 중에 두 명, 이게 1, 2번이 같게 내거나 1, 3번이 같게 내거나 2, 3번, 2, 3이 같게 내거나 이게 세 가지 경우밖에 없잖아.
밖에 내면 안 되잖아요.
아니 아까 전에 가위바위보 이렇게 됐잖아. 두 명이 같은 걸 내고 다른 사람이 하나 다른 걸 냈잖아.
네.
됐냐? 이해 되고 있지?
네.
지금 승부가 나는 거 나는 거 같았어요.
승부가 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승부 나지 말라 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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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3, 4,
미안하네. 그러면 승부가 안 날라면 세 명이 다 다른 걸 내거나 다 똑같은 걸 내면 되지.
같은 걸로. 네.
네.
그러면 1, 2, 3이 다 똑같은 걸 내면 세 가지지.
네.
되냐? 근데 1, 2, 3에서 다 다른 걸 내는 거지.
네.
자, 가위를 내는 사람이 있을 거고 바위를 내는 사람이 있고 보를 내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자, 이 칸에 들어가는 사람이 뭐 어떻게 돼? 이건 서로 다른 세 개를 배열하는 방법이지. 3, P, 3이지.
3. 아, 3.
네.
되냐? 여기 1, 2, 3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1, 3일 수도 있고. 되냐? 그러니까 몇 개? 6가지에서 9가지 이렇게 풀어도 되겠다 이 말이지. 되냐? 방법은 많아. 넘어가자. 따다따따따.
다리가 아파?
자, 14번 가버리자. 젊은 사람이 벌써 다리가 아파?
아, 오늘 좀 많이 걸었어.
많이 걸었어.
아주 많이 걸었어.
10km?
더 걸었죠.
10km 더, 와, 그러면 인정.
하루에 6시간 넘게 걸었어.
진짜 간다. A, B 정시. 정수가 된다겠지. 정수는 뭐가 있어? 정수를 나눠봐.
음의 정수, 0, 양의 정수.
그렇지, 정확해.
와,
정수 세 파트로 나눠졌다. 0은 어떤 파트도 안 들어가. 독자적인 파트야. 나이스.
어쩌지? 알겠어.
자, A, B다 이 말이지. 뭐야? A는 A 주사에 던졌을 때고 B 주사에 던졌을 때네. 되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 말이지. 자, A가 1이 나왔어. B는 몇 개가 돼? 6개 되는 거지. 되냐? 1, 여기 1이 되면 여기 다 어떤 것도 다 정수잖아. 됐어? 자, A가 2 나왔을 때는 어떻게 돼? 2하고 4하고 6만 되겠네. 되냐? 자, 여기 2니까 이게 정수가 되려면 2의 배수가 돼야 되겠지. 3이면 3, 6이고 4면 4고 5면 5고 6이면 6이 돼. 되냐? 더해주면 되겠다. 됐어? 각각 다 다르잖아. 그냥 더하면 되겠다. 되냐? 넘어가자. 오우, 15번 중요한 문제 나왔다.
너희들한테 내가 거의 모든 문제가 어떻게 풀린다고 했어? 더하기랑 곱하기랑 PC로 풀린다고 했지? 됐냐? 이것도 어차피 곱하기로 풀리는 문제인데 좀 다르게 보일 수 있잖아, 너희들한테. 됐냐? 이번에 경험을 쌓아주세요, 이런 뜻이야. 됐냐? 자, 내가 지금 풀고 있는 방법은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된다. 됐냐? 어려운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잊어먹지 말지어다. 됐냐? 근데 나중에 까먹을 수도 있어.
네.
그냥 그건 내 책임 아니다. 간다. 자, 과일을 신나게 산 다음에 어떻게 돼? 아, 신나게 안 샀구나. 병문안 가구나. 신나면 안 되지. 아니, 신나면 안 돼. 집에서 출발해서 들러서, 와, 여기가 됐네. 난 병문안 때 아무도 안 사갔는데.
최당
됐냐? 여기가 됐어. 됐어. 착실하죠? 자, 간다. 자, 이 방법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 중요한 방법이야. 그래서, 자, 신나게 갑니다. 이 말이야. 과일 가게 가는 방법 몇 가지냐, 얘들아. 이쪽 길로 가던가 이쪽 길로 가던가 있지. 자, 이쪽 길로 가는 방법은 하나뿐이지. 여기 한 가지 방법이야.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방법으로 와서 이거로 그냥 한 가지 방법으로 가는 거지.
네.
됐냐? 그냥 여기를 A 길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B 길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쪽 길도 몇 가지 방법이 있어? 한 가지 방법이 있고 한 가지 방법이 있다 이 말이지. 되냐? 근데 이거 봐봐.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오는 방법이지. 각각 한 가지 방법이지. 여기까지 오면 몇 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 두 가지 방법이 생겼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되냐? 이해되냐? 예상이 되냐? 다시 한번 여기로 가는 방법이 한 가지고 이렇게 가는 방법 한 가지니까 합쳐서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두 가지가 된다. 이렇게. 그래서 자, 그럼 여기까지 올 때 두 가지 방법이야. 그럼 여기서 이거 가는 방법 몇 가지야? 두 가지가 있는 거지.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두 가지였으니까 여기서 여기로 가는 방법도 두 가지다.
정말.
이렇게. 되냐? 그럼 여기서 두 가지 방법 아니면 여기도 그냥 그대로 두 가지 방법 가는 거지. 여기도 두 가지고 여기도 가는 방법 두 가지지. 여기서 이렇게 가는 방법도 그냥 두 가지다 이 말이지. 됐냐? 자, 여기 봐봐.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방법 두 가지였잖아. 이렇게 오는 방법도 두 가지지. 자, 여기까지 오는 방법 몇 가지인 거야? 네 가지가 되겠다 이 말이지. 이제는 됐냐? 이렇게 두 가지고 두 가지니까 총 네 가지 방법 됐다 이 말이지. 됐냐? 다음에 여기 두 가지 방법인데 여기 두 가지 또 그냥 가는 거지. 두 가지 방법 와서 그냥 두 가지로 계속 가는 거지. 되냐? 두 가지 방법 와서 그냥 두 가지로 계속 가는 거지. 되냐? 자, 여기는 네 가지 방법이고 여기까지 오는 게 여기까지 오는 게 두 가지 방법이었지. 그럼 여기는 몇 가지 총? 여섯 가지 방법이 된다 이 말이지. 여기도 그냥 가는 거니까 여섯 가지. 총 몇 가지? 여덟 가지. 정신 안 차리냐? 답이 여덟 가지야?
네.
근데 이렇게 하니까 좀 복잡하지?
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어떻게? 더 간단하게.
자, 이렇게 생각해서 일단 다시 한다. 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거 있다. 자, 여기서 여기 이제 잊어먹어. 여기까지 오는 방법 총 몇 가지야? 두 가지야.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몇 가지? 두 가지 방법을 일단 왔어. 여기서 여기로 간다. 그러면 한 가지. 새로 새 출발한 거야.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세 가지. 몇 가지? 총 네 가지 방법이 있다. 이렇게. 됐냐?
네.
그럼 여기서 여기로 가는 방법 몇 가지? 네 가지 방법이 있는 거지. 되냐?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방법 몇 가지? 총 두 가지지. 한 가지 방법당 몇 가지 방법이 생긴 거야? 네 가지 방법이 생긴 거지. 됐냐? 근데 몇 가지? 두 가지 방법 있잖아. 그러니까 2 곱하기 4로 8로 해도 된다 이 말이야. 됐어? 자, 이 방법을 더 추천한다. 왜? 아까 그 방법 숫자가 좀 더 커졌어. 됐냐? 됐냐? 자, 간다. 넘어가자. 또 나오면 봐보자. RPM이 또 나오겠지? 자, 넘어간다. 자, 간다. 남학생 3명, 여학생 3명을 한 줄로 선다 이 말이지. 자, 따라해봐. 교대로 서면 되는 거지. 성아야, 이거 뭐야? P야, C야? 영아, P야, C야?
잠깐만요. 일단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저도 알아요.
그렇지, 유나. 지니어스.
P.
그렇지.
맞아.
말하는
교대로 쓴다고 했잖아. 교대로.
순서 세웠대.
N개 중에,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를 이거 한다.
계산 안 하고 배열만 하는 거 아니야?
뭐라고? 자, 간다. 자, 오리지널 한번 써볼게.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를 선택해서 배열합니다. 이거야. 뭐라고? N개 중에 R개를 선택해서 배열한다. C는?
계산하고 배열하기.
아니, 그냥 선택만 한다고.
그냥 선택만 하는 거야.
됐냐? C는 뭐라고? 그냥 선택만 하는 거야. 그래서 간다. 여기는 뭐야? 교대로 선다겠지. 됐냐? 남자는 1, 2, 3이다. 여자는
4, 5, 6?
A, B, C, D 할게. 뭐라고? A, B, C, D 한다.
20?
네.
왜요?
자, A, B, C, D 한다. 자, 뭐라고? A, B, C, D 할게. 됐냐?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따다뜨.
아, 오케이, 좋아.
3명 아니에요?
어? 3명이냐?
네.
어, 바뀌었네. 자, 간다. 교대로 서야 된다고 했잖아. 됐냐? 그럼 남자 머스마들 어떻게 돼? 이렇게 세울 거야. 됐냐? 여기 남자 자리다. 여기는 뭐가 돼?
여자.
여자.
여자 자리다 이 말이지. 됐냐? 자, 남자 몇 명이야? 3명이지.
네.
3명을 배열하는 방법 3P3이지. 총 몇 가지 경우가 있어?
6가지.
그렇지, 6가지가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럼 그중 한 가지 경우만 생각해 볼게. 남자애들이 이렇게 섰다고 생각해보자. 이런 경우만 있는 게 아니고 1, 3이라고 설 수도 있잖아. 그런 게 몇 가지 있다고? 6가지라고 해. 나는 근데 한 가지만 생각해 볼게. 그냥 자, 한 가지 딱 섰어. 여자들을 배열해야 되지. 그냥 여자들 자리 몇 개? 3개지.
네.
3개를 어떻게 돼? 3명을 배열하는 거지. 몇 가지가 있어?
그렇지, 6가지가 있다 이 말이야. 됐냐? 몇 가지? 6가지지. 됐냐? 근데 이 한 가지당 6가지가 있는 거지. 근데 이런 경우 몇 가지가 있어? 6가지가 있지. 근데 총 몇 가지? 36가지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일단. 되고 있냐?
네.
죽어라.
개수가 안 나와요.
죽어라. 죽어라. 대국이 잔인해졌지? 자, 간다. 그래서 몇 가지? 36가지가 있는데 봐봐. 근데 여자애들이 앞에 서는 경우잖아.
네.
근데 여자애들이 뒤에 설 수도 있지.
네.
그러면 여자애들이 이렇게 뒤에 서는 경우도 있을 거다 이 말이지. 근데 그 경우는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똑같으니 이게 한 번 더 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36 곱하기 2에서 72개다 이렇게. 됐냐? 자, 넘어가자. 따라다따따. 와, 이렇게 문제 많냐?
근데 여자가 뒤로 가면요, 남자가요, 똑같은 자리에 그냥 있는 거 아니에요?
남자는 가만히 있고 여자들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통째로. 됐냐?
그러면 남자들 건 빼야 되잖아요.
아니, 남자들은 항상 몇 가지? 6가지잖아. 그지? 근데 이번 여자들이 이렇게 서는 거야. 됐냐? 여자들이 선두 설 때랑 뒤에 설 때 어차피 가지수는 변함이 없다 이 말이야.
없다.
어차피 계산이 같으니까. 됐냐?
네.
자, 넘어간다. 자, 17번 맞냐?
네.
넘어가도 되지?
아니요.
넘어간다. 니 할 수 있지?
아니요.
넘어간다. 그 다음에 18번.
아니, 네.
못해? 누구야, 누구, 누구? 누구, 누구?
저요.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누구? 얘들 할 수 있어? 나와.
네?
나와.
아니, 아니, 어디요?
왜 근데 못하는 사람 한 명.
저요. 저 못하는데요, 쌤.
자, 간다.
사전식이 뭐야?
야, 네.
아니네.
문자로 사전식으로.
아, 사전식 가나다라 마바사.
사전. 사전.
기억이 밑 앞에 오지? 그런 걸 사전식이라 한다. 됐냐? 자, 1, 2, 3, 4 4개 숫자 이용해서 작은 수부터 나래할 때 15번째. 조금 뭐야? 쪼꼬미 중 15번째 쪼꼬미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본 거지. 됐냐? 그러면 1번 쪼꼬미는 뭐야? 1번 쪼꼬미 맞냐?
네.
그러면 1 갖고 만들 수 있는 거 몇 가지? 6가지 보이냐?
네.
3P 3이니까. 그래서 그러면 몇 번 쪼꼬미? 15번째 쪼꼬미지. 됐냐? 그럼 2도 몇 개? 6가지다 이 말이지. 됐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3번 내에서 나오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냐? 자, 12개니까 몇 번째? 자, 세 번째 간다 이 말이지. 세 번째. 됐냐? 자, 3번 쪼꼬미는 얼마야? 1, 2, 4다 이 말이지. 가장 작은 쪼꼬미. 그 다음 쪼꼬미 1, 4, 2다 이 말이지. 됐냐? 그 다음은 그냥 1, 1은 다 썼지? 뭐 써야 돼?
음.
2 쓰고 1, 4. 그래서 3, 2, 1, 4가 답이네. 자, 넘어가자. 사전식이나 사전, 나 사전 좋아했는데 한때. 됐냐? 사전 D식이 너희들 영어 사전 보냐?
네.
아니요.
쌤, 저는 봐요.
그럼 이 문제 못 풀겠네?
네.
영어 사전을 보면 A, B, C, D 순서로 나와 있거든?
너 이거 이름이 뭐더라?
됐냐?
나예요.
알파벳 A 다음에 뭐 나와?
B,
B.
B.
B 나오지? 되냐?
얘가 I야,
지아 괜찮아?
여의.
왜 컴퍼스 돌리고 있어?
여이.
괜찮아?
네.
자해하는 거 아니지? 막 이러고 있었어 지금.
자해한다고요?
아니, 지웅이 오빠가
아, 지금 회피, 나의 눈 회피하면 안 돼. 됐어.
음.
간다. 자, D, C 몇 번째냐고 물어봤지. 자, 일단 A, B, C, D잖아. 제일 첫 번째 뭐가 와?
어,
A로 시작되는 어떤 단어들이 오는 거지. 되냐? 자, A니까 몇 개냐? 여기 3, 2, 1이지. 그러니까 6가지. B도 6가지, C도 6가지지. 되냐? D는 마지막 주자다. 자, D. 자, D 다음에 가장 먼저 오는 게 뭐야? A지. 되냐? A 뒤에 몇 개 있어? 2개 있지. 2가지. B도 몇 가지? 2가지 오고 있는 거 보이냐?
네.
C, D나 D, C 이렇게, 아니, 뭐야? A, B, A, D 썼으니까. 되지? B, C, C, B. 됐냐? 그 다음에 우리 뭘 구하라는 거야? 뭐야, 이거 여기네? 자, 10이지. 자, 여기 간다. 일단 몇 개? 여기 18개. 자, 19번째 간다. D, A, B, C지. 됐냐? 이게 몇 번이야? 19번째지. 됐냐? 그 다음은 뭐야? B랑 C를 바꿔야 돼. C가 먼저 나오고 B가 나오는 거니까. 20번째네. 됐냐? 자, 넘어가자. 동생 잘라 잘라 딱 사진을 찍는다 이 말이지. 오케이. 소영이, 소영이 동생이. 자, 끝나고 부모님, 형, 엄마, 아빠. 자, 간다. 엄마, 아빠, 엄마, 아빠, 형, 누나, 동생, 동생. 이렇게 6명으로 됐다 이 말이지. 됐냐? 아빠, 엄마는 어떻게 돼? 둘이 손잡고 서 있는 거지. 되냐? 그 다음에 호영이하고 동생이 어디야? 양끝. 호영이? 어머니 유서고. 호영이하고 동생은 어떻게 돼? 양끝에 섰다 이 말이지. 됐냐? 엄마 아빠는 손잡고 있고. 누구 남았어? 3, 4 남았나 이렇게? 경우 구하겠지? 되고 있냐? 애들은 고정이다. 되냐?
네.
그러면 여기 엄마 아빠 손잡고 있지? 됐냐? 몇 명이야? 3명을 배열하는 거지.
네.
됐냐? 그니까 3, 2, 1 하니까 6가지지. 잘 봐라. 끝이 아니다. 근데 엄마 아빠가 1번, 아빠가 이렇게 손잡고 왼쪽에 있을 수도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지만 아빠가 왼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
네.
곱하기
그렇지. 곱하기 2다 이 말이지. 그래서 총 12가지가 되는 거지.
얘 또 곱하기.
되냐? 그렇지. 근데 5, 6일 수도 있지만 6, 5일 수도 있잖아.
네.
이런 게 한 번 더 있는 거지. 그래서 곱하기 2 하니까 24가지. 되고 있냐?
독서 모임 쳤다 따라따따따. 오! 오! 남학생 한 명이 깜짝이야. 아, 확률 들어가야 되는데. 뭐하자. 남학생 몇 명?
4명.
4명, 여학생 3명이자 대표를 2명이나 뽑아?
응.
지니어스. 와우. 남학생 몇 명이다? 4명이다. 남학생 1, 2, 3, 4, 5, 여학생은 1, 2, 3이다. 되냐? 여학생 이름 보이지? 영희, 철수, 영희, 철수, 영희. 되냐? 동명이인이야. 되냐? 간다. 대표를 2명 뽑는데 남학생은 1명 이상 포함돼야 된다 했잖아. 2명 뽑지? 1명 이상 포함된다 했지? 되냐? 두 명 다 남학생일 수도 있잖아.
네.
그럼 뭐야? C야 P야?
C.
그렇지. 4명 중에 2명이 뽑혀버렸다. 되냐? 그럼 게임 끝났지? 근데 남자 대표가 1명이 될 수도 있잖아. 되냐? 그럼 남자 대표가 뽑힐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1번이 뽑힐 수도 없고 2번이 뽑힐 수 총 4가지가 있지. 되냐? 그럼 여학생은, 그럼 남자가 1번이 뽑혔다고 한번 해보자. 여학생은 그 1번인데 파트너 몇 개 있어?
네.
3가지 경우가 있지. 근데 1번만 있는 거 아니잖아. 4가지 경우니까 몇 가지 총?
12.
12가지다 이렇게. 되냐? 여긴 4, 3, 2, 1이니까 얼마야? 6가지고 여긴 12가지니까 합쳐서 18가지다 이렇게. 되냐? 되고 있냐? 빠르냐? 되지? 자, 넘어간다. 악수 있다. 신나게, 뭐라고 신나게 악수 있다. 예성아, 악수.
네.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거기 마음에 드는 사람 있다고 악수를 두 번씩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된다 이 말이지. 마음에 있는 사람, 마음에 든다 두 번씩 하면 돼, 안 돼? 돼, 돼, 돼. 그렇게 신호를 보내는 거야.
음.
근데 수학의 세계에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야. 몇 명이냐, 성아야? 몇 명이야 지금? 그걸 알고 싶다 이 말이지. 됐냐? 몇 명인지를 알고 싶다고 했어. 뭐라고? 몇 명인지를 알고 싶다고 했어. 됐냐? 그럼 악수로 한다는 이야기는 여러 사람 중에 몇 명을 뽑는 거야?
두.
악수할 사람 두 명을 뽑는 거지. 됐냐? 몇 명인지 모르지. 그러니까 뭐다? 몇 명인지 모르는데 두 명 뽑고 싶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계산했더니 답이 뭐가 나왔어? 55가 나왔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되냐? 자, 그러면 x에서 하나 빠지니까 얼마야? x-1이지. 여기는 2분의 1이니까 2 곱하기 1이지. 갖다 곱하면 얼마야? 이렇게 되지? 되냐? 여기는 10이고 여기 11이니까 몇 명? 11명이다 이렇게. 되냐?
자, 여기 계산 방법 알고 있잖아.
네.
X고 그 밑에 한 번 더 곱하란 이야기지. 됐냐? 그리고 여기는 얼마야? 2 곱하기 1이지. 그 다음에 여기는 계산했더니 55가 됐다는 이야기지. 자, 1을 갖다 곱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수를 쪼갤 수 있지.
2는 왜 나왔어?
여기 분모 있는 거 갖다 곱했어.
아,
됐냐? 그럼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됐어. 여기 봐봐. X하고 x-1은 어떻게 돼? 둘이 붙어있는 수다 이 말이지. X하고 x-1은 너가 10이면 너는 9란 이야기잖아. 너가 10이면 너는 11이다 이 말이지. 서로 이웃해 있는 두 수란 이야기지. 10, 11이지. 11이고 여기는 10이다 이 말이지. 그래서 x는 얼마다? 11이다. 되고 있지? 안 돼? 자, 어디가 안 돼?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여긴 됐잖아. 여기 안 되냐? 다시 한번 볼게. 간다. 자, 한 번씩 악수를 한다고 했잖아. 근데 몇 명의 인간이 있어? 몰라. 1, 2, 3부터 차따따따 9 이렇게. 되냐? 자, 악수를 하려면 두 명의 인간이 만남이 생겨야 되잖아. 만남이 어떻게 돼? 1, 2가 만날 수도 있고, 에? 그냥 순서상 아니다. 자, 1, 2가 만날 수도 있고, 1, 4이 만날 수도 있지. 1, 2랑 2, 1은 같대 달라?
달라.
같지?
네.
악수하는 거잖아. 내가 이렇게 악수하나 이렇게 악수하나 같은 사람이잖아.
네.
그냥 그 말인 즉슨 X명 중에 몇 명? 두 명을 좀 선택해 주세요 이런 뜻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던 거 배우면 X명 중에 두 명을 선택해 달라는 뜻인 거지. 되냐? 이걸 계산했더니 얼마겠어? 55가 되었다 이런 뜻이잖아. 되냐? 55가. 되냐? 이거 어떻게 계산하기로 했냐? 너 머리통부터 몇 개까지 곱해? 두 개까지 곱해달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x보다 하나 작은 것까지 곱한 거야. 됐어. 그 다음에 여긴 뭐야? 2니까 여긴 2 곱하기 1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뭐가 됐다? 55가 됐다 이 말이고. 됐어. 자, x를 알고 싶은 게 여기 있는 분모를 갖다 곱할 거야. 그럼 어떻게 된다? 자, 여기 55를 쪼갠다 이렇게. 되냐? 근데 이거 봤더니 두 개 수는 서로 이웃해 있는 수지. 되냐? 여긴 10이고 여기 11이니까 여기 얼마란 이야기야? 11이란 이야기지. 여기 11 넣으면 여기 10이니까. 그래서 x는 뭐다? 11명이다. 이렇게. 되냐? 윤호야, 정신 차리고. 자, 간다. 자, 그 다음에 서술형이냐? 아, 또 있네. 이씨.
진짜 많아요.
자, 간다. 이거 업이냐? 업은 좀 어렵지 않냐?
네.
자, 간다. 심심하니 간다. 어느 코사지 시험번호가 적혀있는 5개 의자에 있다. 5명 무심까지. 에? 얘들아, 이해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돼버렸어? 지니어스.
은수야 됐냐? 너 눈을 떠야지 보지. 은수야 눈을 떠야지 보지. 뭐 명상하러 왔냐 학원에? 은수야 눈 떠, 눈 떠, 눈 떠. 자, 간다 얘들아.
쌤, 저 물 한 잔
안돼 안돼. 자, 여기 봐. 의자가 있는데 몇 번 의자 있어? 1번, 2번, 3번, 4번, 5번 있다 이 말이지. 됐냐? 됐냐? 근데 나 등번호판이 뭐야? 1번 등번호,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있다 이 말이야. 됐냐?
네. 쌤, 일어서서 보시면 어떡해요?
일어서 주문을 계속 서 있어야 돼.
일단 일어나서.
아니, 일어나, 일어나. 너무 피곤해. 일어나.
오늘 목요일이냐? 목요일날 많이 체력이 떨어지냐?
목마르다.
수요일이랑 목요일 너무 최대.
자, 간다. 여기 봐봐 얘들아. 보고 있냐? 아이고 뭐야. 뭐라고 했어? 4명은 손 뽑아 자기 두 명만 손 뽑아 자기 자리에 앉으라고 했잖아. 이게 무슨 말이야? 아저씨 내가 1번하고 2번이 여기 딱 앉았어. 그럼 얘는 자기 자리에 앉은 거지?
네.
그럼 나머지 3, 4, 5번은 자기 자리에 앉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된다 이 말이지. 됐냐? 한번 앉혀볼게. 3번 여기 앉으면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그럼 누구 앉을 수 있어?
4, 5번.
4번하고 5번이 앉을 수 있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4번 앉았다. 여기 앉을 수 있는 사람 누구야? 1, 2, 4번. 3번하고 5번이지.
네.
근데 여기 5번 앉을 수 있냐 없냐? 있다 이 말이지.